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Say_Game Channel의 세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GTA5 차복사 glitch를 가져왔습니다. 자, 오늘 차복사의 준비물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은 오늘은 이번에는 아레나가 아닌 시설이랑 그리고 제가 지금 안에 들어와 있는 벙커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벙커 안에는 저기 안쪽에 이동식 작전본부 동시기가 필요하고요. 자, 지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아레나 EC로 해도 되지만은 저기 LG 커스텀으로 해도 되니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걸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그 복사 원본 차량을 저기 안쪽에 있는 동시기 안에 넣고 밖으로 이렇게 타고 나오게 되면은 이쪽에 나오죠. 자, 그 상태에서 옆에 이렇게 주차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오셔서 자, CO 이동수단, 저는 산체스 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산체스가 있는 쪽까지 가셔서 자, 산체스 이쪽에 있죠. 산체스를 타고, 산체스 꼭 안 타셔도 됩니다. 저는 일부러 산체스 타는 겁니다. 오셔서 자, 여기 시설에 오시면은 시설에 오셔서 들어가셔야 돼요. 자, 오늘 알려드리는 glitch는 여러분들이 빨리 하면 3분에 한 대, 넉넉 잡고 5분에 한 대 만드실 수 있는 glitch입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역시 glitch는 해외 영상을 보니까 좀 많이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걸 보고 참고해서 테스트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시설에 있는 편의시설로 오셔서 자, 침대 옆에 서셔서 이 부분이 녹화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옆에 가져오는 중 뜨면서 자, 참가하시겠습니까? 예 한번 누르시고, 자, 여기서 아니요를 한번 눌러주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깜빡하고 하나 안 알려드린 게 있는데, 그거는 자, 저기 뭐냐, 댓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온라인에 작업, 플레이, 생성, 임무 가셔서 타이탄 작업을 시작하시겠습니까? 확인 X 눌러주시고요. 하면은 유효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데 여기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왼쪽에 보시면은 지도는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고 있는데 제가 움직여서, 자, 캐릭터는 안 움직이죠. 화면 자체는 안 움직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가 만들어졌다면 옵션 눌러서 온라인 샤크카드 구입을 들어가셨다가 나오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멈췄던 게 풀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자, 옵션을 꾹 누른 상태에서 떼자마자 저기 누우려면 십자키 오른쪽을 누르세요 라고 뜨는데, 자, 옵션을 떼자마자 십자키 오른쪽을 이렇게 바로 눌러주셔야 옵션이 뜨면서 침대에 눕게 됩니다. 자, 무조건 그렇게 하셔야 돼요. 옵션을 꾹 누르고 있다가 떼자마자 십자키 오른쪽을 눌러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지도 들어오셔서 지금 여기 파란 지도가 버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아무 근처에 있는 작업 하나 커서를 갖다 대면은 작업 시작이 뜹니다. 이렇게 하면 안 떠요. 자, 여기 갖다 대고 있다가 옆에 뜨면은 작업 시작이 뜨는데, 작업 시작 네모 눌러주시고 시작하시겠습니까 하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오른쪽에 불러오는 중 뜨면서, 자, 화면을 돌릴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세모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자, 우리가 항상 준비하는 준비물이 있죠. 그 녀석한테 갈 겁니다. 자, 그 녀석한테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놈을 타주고, 자, 이 부분도 녹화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해드리겠습니다. 자, 아까처럼 이 상태에서 R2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엑셀 버튼이죠. 그걸 꾹 누르고 있으면은, 자, 지금 불러온 중 계속 뜨면서 좀 이따가 창이 하나 뜰 겁니다. 세션에 참가하기로 했으니까 참가하시겠습니까? 라는 창이 떠요.
근데 이렇게 안 뜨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아무나 선택을 해주고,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더 엑셀 R2 버튼을 꾹 눌러주게 되면은, 자, 참가하시겠습니까? 예. 변경하시겠습니까? 아니요. 돌아가십시오. 확인. 그러면은 옆에 있던 차가 사라지고 내리면서 다시 차가 생기고 자동으로 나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밖으로 뜨는데 이 시설을 팔았기 때문에 더는 이용할 수 없습니다 라고 뜨는데, 이게 제가 산 시설은 여기가 아니라 여긴 제 시설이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저는 지금 이 시설을 쓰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무슨 시설을 쓰고 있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자, 그리고 CEO 이동수단에 또 아무거나 탑승을 해주면 됩니다. 자, 탑승을 하신 상태에서 타고 벙커로 가주시면 됩니다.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됐습니다. 무슨 잠깐 뭐가 플스에서 무슨 이상한 게 뜨길래 다녀왔습니다. 자, 벙커로 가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빨리 하면은 3분 넉넉 잡고 5분에 한 대를 만드실 수 있는 겁니다. 자, 벙커에 도착하셔서 내리신 다음에, 자, 벙커 안에 들어가셔서 차를 탑승하면은 번호판이 바뀝니다. 그러면은 이번 glitch는 이게 끝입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아레나 EC 뒷부분에 이렇게 후면 박격포가 달려서 번호판이 안 바뀌는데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후면 박격포를 안 다시고 내가 번호판 확인을 꼭 해야겠다 하시는 분은 후면 박격포 다시 마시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엘레지는 앞부분에 번호판이 달리기 때문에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앞부분에.
자, 일단 이동식 작전본부 뒷공문으로 가셔서 보관을 누르십시오 하면은 보관 눌러주시면 가득 참이라고 뜨는데, 여기서 확인을 한번 해주시면은 자, 이렇게 들어가면서 한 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자, 오늘 이렇게 매우 간단하게 이번에도 glitch 알려드렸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여러분들도 편하게 하실 수 있는 작업을 제가 찾아보면서 가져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항상 하는 거지만 떼돈 벌어 가시면서 GTA 재밌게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ay_Game Channel이었습니다.